응. <laughs> 그럼 지가 졸리지 뭐. 어. 어, 나는 지금 사무실에서 일하고, 내일도 오전에 좀 일해야 되거든. 오후에 갈게요. 어, 알겠어요. 음. 과자 다 먹고, 그, 그 롯데 샌드 있잖아.
응.
파인애플 맛 크림 있는 거. 그거 다 까가지고 크림만 골라 먹고, 과자는 안 먹고, 물 줄까 했더니 주스 달라 그래갖고는 한 삼분의 이 컵 줬더니만 그거 먹다가 많이 달라고. <laughs> 가득 채워갖고 다시 또 줬대. <laughs> 이거 다 먹고 한 컵. 그러고서는 티비 보다 슬그머니 잔대. 저들이 엄청 치다가 잔다고 엄마가.
밤에는 귤 잤어?
뭐?
그치.
쭉 어젯밤에 한 번 먹었어.
아, 우리 안 먹었냐?
조금 먹었대. 한 시쯤에서 어 얘는 뭐, 어 얘는 진짜
아유, 아, 이 아줌마는, 씨. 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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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